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수요일 마지막 희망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이 왕으로 있은 지 십구 년째 되던 해에 다섯째 달 칠 일에 경호대장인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느부사라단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에 불을 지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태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물은 다 불타고 말았습니다. 바빌로니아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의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그 군대는 왕의 경호대장이 지휘했습니다. 경호대장인 느부사라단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빌로니아 왕에게 항복한 백성과 나머지 백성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가장 천한 사람들은 남겨두어 포도밭을 가꾸고 농사를 짓게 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째 되던 해, 곧 에월므로닥이 바빌로니아 왕이 된 해 십이월 이십칠일에 에월므로닥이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주었습니다. 에월므로닥은 여호야긴에게 친절하게 대하면서 바벨론에 와 있던 다른 왕들의 자리보다 더 높은 자리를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야긴은 죄수가 입는 옷을 벗었습니다. 그는 죽기 전까지 왕의 상에서 왕과 함께 먹었습니다. 왕은 여호야긴이 살아있는 동안에 날마다 그에게 용돈을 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두 나라가 모두 멸망했어요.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게, 남유다는 바빌로니아에게 망했어요. 예루살렘의 왕궁과 성전은 불타버리고 성벽도 바빌로니아 군대에 의해 무너졌어요.
아름다웠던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떠나시자 황폐해졌어요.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좋아한 이스라엘을 기다리는 건 멸망뿐이었어요. 하지만 이것이 끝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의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야긴 왕을 감옥에서 풀어주시고 입고 있던 죄수복을 벗겨주셨어요. 하나님은 진노 중에서도 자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셨어요. 위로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향해 그 팔을 열어 안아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잘못된 우리를 돌아보시고 살피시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니 감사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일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사랑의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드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해요. 언제나 나를 향해 더 넓고 큰 사랑으로 손 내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